어, 예, 오늘이 어, 지금 그 우리 성원 스님의 초제 기도를 같이 봉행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어, 요청을 하신 게 있어가지고 어, 지난번 저희가 추모 법회 때 봤던 그 스님의 그 영상을 한번 다시 다시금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오늘은 그거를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스님의 의지를 다시 한번 보고, 그리고 우리들이 어떻게 아, 연화정사를 이끌어 나갈지에 대한 그런 마음을 좀 다지는 시간을 한번 아, 갖는 의미에서 그 영상을 한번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will begin my question myself, what meaning could possibly be attached to the act of the dedicating a temple to the cause of the peace at a time when there seems to be a lot of other and perhaps more important things to be done to promote peace in this troubled world of ours. I dedicated the temple in order to commit myself to the cause of and action for peace. With this act, I humbly join my fellow Buddhists and all those who are already committed to the cause that are also the Buddhas. The Buddhist temple does not exist to glorify Buddha. It comes into the world in order to be returned within the Buddha's life in it, to humankind and to the world. Let us think about the profound meaning and the symbolism of this returning. Buddha did not ask that the temple be dedicated to him or anyone, but asked that it be returned to all humanity. Uh, in other words, he taught us to dedicate it to those from whom it comes. The temple thus opens itself to the world, to sufferings, violence, and the darkness. And in so doing, it invites the world to open itself in turn uh, to the teachings of Buddha. Such indeed is the whole meaning of the Buddhist temple. We thus dedicate our temple to world peace. It is what the Buddha has taught us to do. I will conclude my welcoming remarks by appreciating all of you for attending our temple's inaugural seminar again. Thank you.
그러니까 신도분들도 저는 에프엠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 신도분들이 가르쳐주는 거야. 정법을 가고, 어, 하면 누구든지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스님도 에프엠이니까 신도분도 에프엠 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 신도분들의 정법을 따라서 가면 진짜 우리 워싱턴 디씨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뭐 별 무리 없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래서 제 소명을 찾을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근데 어느 날 스님이 그 얘기를 하시, 소명이라는 거는 어떻게 이루는 거냐. 그 얘기를 하셔서 뭐, 뭐 이렇게 저렇게 다들 대답을 하셨는데 스님의 이제 결론은 뭐였냐면 소망과 소원과 소명은 다르다. 소명은 내 대에서 끝이 안 나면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를 물려서 그 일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거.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참 고맙고요. 참 고마웠어요. 제가 그 전 신도들의, 어제 전 신도들의 자원봉사. 이건 참 우리 연화정사만 가지고 있는 이 불교잖아요. 여기 연화정사 누구나 전부 다 평등하고 뭐든지 일하고 이런 것들이 좀 더 되면 오늘 좀 힘이 받지 않겠느냐 해요. 그래서 우리가 좀 어렵지만 좀 같이 노력해서 좀 일을 좀 하자고요. 자, 우리 또, 어, 뭐 원장 말씀할 거 없어요? 그래서 자, 그럼 우리 박수 치고. 네.
반야바라밀다심경과 한자제보살행심 반야바라밀다 도홍제공도일 최고액 사지자 색불이 공공불이색색 공적시색수상행식역구여시사지자 시지법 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감시고공중 수상행식무한이비설신내 무색성양 저법무한계내제무식계무무명령무무명진내제문노사영무 무고진멸도무지영무득이모소득고보리살타이반야바라밀다고신무 무가해고무유공포원리전도몽상구경열반사대불리반 바라밀다구득안욕따라 사임약삼보리 주시 바라밀다시대신주시대명주시무상주시무등등조능제일체고전실불어 바라밀다주즉설주할라제 하제 바라하제 바라 모제사바하제 하제 바라하제 바라승하제 모제사바하제 하제 바라승하제 모제사바.
네. 어, 이렇게 화면에서 보면 이렇게, 어, 지금 항상 웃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도 아침에 와서, 어, 항상 절에 오면 인사를 드리고 이 스님을 보고서 우리 스님께도 항상 인사를 올리는데, 어, 항상 너무 얄밉더라고요. 뭐가 좋다고 이렇게 웃고 계시는지. 네. 아무튼, 어, 항상 원망의 마음을 좀 조금씩 갖게 하지만 그래도, 어, 제가 <clears throat> 이제 스님께서, 어, 아프셨던 건 작년 칠월부터, 어, 병이 이제, 어, 발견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은 이제 투병을 시작을 하셨는데, 어, 저쪽 뉴욕의, 어, 한 곳에서, 어, 방을 하나 얻으셔서 거기 어제 그 지난번에 한번 보셨죠? 그 성원 스님의 그 형님 되시는, 바로 위에 형님 되시는 분이 같이 오셔가지고, 어, 간병을 해주시면서 거기서 투병 생활을 하셨습니다. 항암을, 아, 치료를 하시면서, 어, 그, 그 병을 이겨내시기 위한 노력을 하셨고, 저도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은 매주 주중에는 사실은 뉴욕에 가서 스님을 같이 간호하고, 그리고 주말에 와서 법회하고, 항상 요것을 항상 반복했던 게 한 오 개월 정도 이런 시간을, 어, 사실은 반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상 아쉬운 부분이 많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적어도 이렇게 알려두지 않고, 어, 이런 일이 있으면 같이 상의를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들을 토로하신 분들이 제가 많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하지만 성원 스님께서 차마 그걸 원치 않으셨고 누구보다 연화정사를 걱정하시고 연화정사가 안정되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의 혼동이, 혼란이 그래도 잃지 않게끔 하고 싶다는 본인의 의지가 강하셨기 때문에 저밖에 사실 몰랐습니다. 스님의 그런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아픔이 어떤지 누구도 오는 것을 원치 않으셨고, 그리고 누구도 본인의 아픈 모습을 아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사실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신이, 어, 그 화장을 한 이후에는 바로 그 유고를 마치고 어떠한 의식이나 어떠한 제도 치르지 말고 그냥 태우 스님과 함께 한국으로 돌아갈 것을 형님께 말씀을, 즉 태우 스님께 말씀을 그렇게 전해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아쉬움을 그래도 너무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래도 제, 제 은사님 되십니다. 사실은 태우 스님 보셨죠?
예.
똑같이 생기셨죠? 성원 스님하고.
예.
네, 그분이 제 사진 신 은사님 되시고 우리 성원 스님 저에게 법 은사님이 되시는데, 그분께서 그래도 여러분들의 아쉬움을 생각하셔가지고 이렇게 추모의식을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주셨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아쉬움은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런데 적어도 저희들의 그런 아픔과 아쉬움보다는 스님이기 이전에 자신의 피부치셨죠. 태우 스님, 피부치를 잃으신 그분의 슬픔을 저희들은 다 감당을 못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우리 태우 스님이 전 십 년 넘게 그분을 모시고 이렇게 지냈던 사람인데 그분께서 이렇게 힘들어하시고 감정을 조절 못하시고, 어, 많이 아파하시는 모습을 그동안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이분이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냉정하신 분인데 그런 모습을 전 처음 봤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분의 뜻을 따라 드리는 것이 성원 스님의 뜻이기도 하고 그것이 바른 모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성원 스님 참 잘 가셨다고 생각됩니다. 우리에게 많은 것을 보여주셨고 우리들이 가야 될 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아, 앞으로는 우리들이 그 뜻을 이어가는 것이 아, 참된 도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이제는 그런 아쉬움이나 그런 섭섭함들은 이제는 좀 풀풀 털어버리시고 앞으로가 이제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의 거취에 대해서 상당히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어, 과연 여기에 남을 것이냐 안 것이냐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도 많은 이야기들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걱정도 많이 하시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분명히 성원 스님의 유지를 받은 사람이고 연화정사가 탄생했던 순간부터 함께 해왔던 사람입니다. 스님이 안 계실 때도 항상 전 이 자리를 지켰던 사람이고 앞으로도 여기를 꼭 지켜갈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저하고 함께 가셔야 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입니다. <laughs> 그렇죠? 신도분들이고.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우리 연화정사는 성원 스님의 유지와 함께 끝까지 갈 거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 뜻을 잘 받들고 이어나갈 수 있게 여러분들이 같이 노력해 주시기를 좀 당부, 가, 간절하게 좀 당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참 저렇게 웃고 계십니다. 정말 얄미울 정도로, <laughs> 정말 얄미울 정도로 이렇게 웃고 계십니다. 아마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실 거고 우리들을 항상 보호해 주실 거기 때문에 어, 앞으로 우리들이 나가야 될 그런 소명들을 아까 여기서 보셨듯이 어, 소명들을 잘 지켜갈 수 있게끔 저도 노력을 해야 거고 여러분들도 정말 이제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제는 어, 이제는 정말 이곳에 마음을 두시고 저와 함께 또 성원 스님과 함께 정말 이 지역의 불자님들을 위해서 어, 뭘 해야 될지를 깊이 생각해보고 함께 그것을 고민할 수 있는 앞으로가 되기를 간절히 좀 바란다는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 오늘은 또 성원 스님 위해서 또 우리 제를 또 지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긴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제부터는 저를 믿고 좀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고, 앞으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전 여기 있을 거니까 앞으로 어, 더 나은 정말 스님의 뜻에 걸맞는 연화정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